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은 아파트 한 3채, 오피스텔 18개, 뭐 요 정도.
아파트 3채, 오피스텔 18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오피스텔입니다. 신화한일. 나머지는 해운대 예안이라고 중동역 앞에 있는 오피스텔이 있는데 거기에 한 채가 더 있고요. 나머지 16개는 마산 합포구에 고려타워라고 하는 건물에 16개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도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게 경매나 공매나 이런 방법으로 물건을 좀 싸게 사면 거기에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인테리어를 해서 월세를 내놓으면 기본적으로 보증금도 일정 수준 이상 받을 수 있고 월세도 괜찮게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정말로 극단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 돈 하나도 안 들어가고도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을 돌릴 수 있는 거죠. 어제까지가 5월 16일이었고 어제까지 한 3천만 원 정도 저희가 물건을 발송을 했습니다.
네. 아, 음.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수익을 뭐 1억 5천 이상 남기고 대량 등록을 통해서 매출을 10억을 만드는 게 일단 단기적인 목표고요. 안녕하세요. 부업으로 부동산 임대 매매업과 와이프를 도와 대량 등록도 진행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아침부터 컴퓨터 하실 일이 있으신 거예요?
대량 등록 프로그램에 어제 들어왔던 주문도 보고 매출도 체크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매출 체크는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어제 주문이 어느 정도 들어왔는지, 그 중에서 어느 정도 발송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요. 최근에 매출이 높게 나오지가 않아서 좀 부끄럽긴 한데요.
<laughs> 네. 네네.
어제까지가 5월 16일이었고 어제까지 한 3천만 원 정도 저희가 물건을 발송을 했습니다.
네. 아, 음,
뭐 현재 수준이면은 이제 한 달 해서 한 6천 정도 매출이 나올 것 같고요. 마진율을 한 15% 정도 보면 900만 원 정도, 고정비를 한 300 정도 빼면 500에서 한 600 정도가 순수익으로 남습니다. 저는 상당히 사실 어릴 때부터 부동산을 시작을 했고요.
음,
2005년도에 첫 아파트를 샀었죠. 첫 경험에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 두 번째로는 부동산을 사고 임대 수익을 얻고 일정 기간이 지나고 판매했을 때 경기가 크게 좋지 않더라도 수익은 난다. 아이가 생기고 하는 와중에도 제 나름의 원칙이 있었어요. 제가 나이 40대기 전까지는 아파트에 제가 돈을 깔고 앉아서 살고 싶진 않다. 그 돈으로 계속 투자를 하겠다라는 생각이었고, 나이 40이 넘으면 그때는 조금 안정적이어야 되니 내가 내 집에서 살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었고요.
음.
바로 시작을 해 보셔야 돼요.
네네. 아,
이게 한 개 한 거랑 안 한 거랑 경험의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어쨌든 우리나라가 뭐 1970년대, 60년대부터 뭐 시작을 하더라도 그 중간에 이런 파도는 있겠지만 결국 우상향 할 수밖에 없거든요. 물가 상승이 생기는데 집값이 안 올라갈 수는 없는 거고, 그것만 이해한다고 하면 부동산 재테크만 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
같이 공부를 하고요. 그 앞에 아무래도 제가 오피스텔 투자를 남들보다는 좀 많이 하다 보니 그런 사례들을 모아서 스터디 하시는 분들한테 좀 발표를 하려고 자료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 부동산 거래를 대충 몇 번 정도 해보신 거예요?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에 사고 팔고 한 게 한 10번 정도 넘어가는 것 같고요.
그러면 오피스텔이랑 이런 걸 다 합치면요?
요즘은 매매보다는 임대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고 판 건 한 10번 정도 되고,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은 아파트 한 3채, 오피스텔 18개, 요 정도.
네. 아파트 3채, 오피스텔 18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준주택에 대한 개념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지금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부가세 별도고요. 부가세는 별도로 5만원, 6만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도 평소에 책 많이 보시나요?
책을 많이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한 3, 4권 정도는 읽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모님이 서점을 하셔서 훨씬 책이 좀 가깝고 더 친근하시겠네요.
요런 것들이 좀 관심이 있는데 라고 하면 그 책들이 주변에 있으니 아무래도 책을 읽을 수 있게끔 되고 있습니다.
독서를 하시는 게 뭐 투자관이나 자산운용에 좀 도움이 많이 됐다고 봐야 되나요?
예, 저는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투자를 할 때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책으로 미리 보고 투자를 접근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죠. 소액을 가지고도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게 경매나 공매나 이런 방법으로 물건을 좀 싸게 사면 거기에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인테리어를 해서 월세를 내놓으면 기본적으로 보증금도 일정 수준 이상 받을 수 있고 월세도 괜찮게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정말로 극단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 돈 하나도 안 들어가고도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을 돌릴 수 있는 거죠.
1금융권, 2금융권 이렇게 했는데 상관없나요?
일반적으로 오해하는 게 주거래 은행이 가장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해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네.
은행은 쉽게 말해서 돈 되지 않은 일들을 하지 않거든요.
네, 네.
1금융이다 2금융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제 조건에 맞는 곳을 가야 되는 거죠.
네, 네. 아,
어떤 경우에는 제가 장기로 갖고 가기 위해서 이율이 낮은 데를 선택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어떤 경우에는 이율이 좀 높더라도 한도가 높은 경우를 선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제 대출의 목적이 이율이냐 한도냐, 내지는 저는 어떻게든 이 물건을 빨리 팔아서 빨리 수익을 얻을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율이 좀 높더라도 중도상환 수수료가 낮으면 좋을 거야, 이러면 그런 걸 찾아가야 되는 거죠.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대출을 받으시면 원하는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니, 아까 소액으로도 시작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한 얼마 정도는 모으고 시작하는 게 좋다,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저는 좀 편하게 뭐 어떤 매매 사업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 한 1억 정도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대출을 껴야 된다라는, 대출을 극대화해야 된다는 생각만 갖고 계시면 1억짜리 물건도 대출을 8천만 원 받으면 결국 2천만 원이 제 돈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2천만 원 갖고도 1억짜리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다.
아, 네네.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필요한 건 2천만 원인 거죠.
네. 지금 대표님도 대출을 많이 받으신 상황인가요?
재작년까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이자랑 원금 일부 상환해서 한 달에 한 900만 원 정도 나갑니다.
네. 아,
일반적인 가계대출은 처음부터 원금을 상환하거나 1년 이후에 원금을 상환해야 되는 그런 대출들이고요.
네.
가계대출이 아닌 사업자 대출은 보통 시설대출이라고 해서 원금은 갚지 않고 이자만 3년씩 납입할 수 있도록 조건이 가능합니다.
요즘 임대에 대한 좀 인식이 예전만 같지 않은 것 같은데 임대를 또 계속 이렇게 선택해 나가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이제 주거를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어쨌든 사람은 어딘가에서 살아야 되는데 임대에 대한 인식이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사람들은 거기에 투자를 하거나 진입을 잘 안 하려고 할 거고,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저희한테는 블루오션이 되는 거죠.
아,
사람이 적게 들어오면 그만큼 가격은 싸지고 물가는 계속 상승하기 때문에 임대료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는 수익이 더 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 지금 임대업에 진입하기에는 저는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면 오피스텔에서 나오는 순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한 달에 950 정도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자를 빼고 대략적으로 한 550만 원 정도 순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사모님의 대량 등록 쇼핑몰은 어느 정도 수입이 나고 있나요?
평균 잡아서 한 400에서 500 정도가 나고요. 많이 날 때는 한 900 정도도 났습니다.
아, 순수익으로.
네, 맞습니다.
아, 그래도 두 개를 합치면 거의 1000에서 뭐 한 1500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네요. 부업으로만.
네, 뭐 평균 기준으로 해서 한 1,000만 원 정도는 나온다고 봐지고요.
와.
현재가 지금 살아오면서 사실 빚이 제일 많은 시기예요. 저희도 빚을 안 내려고 되게 노력을 했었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돈이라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실물 자산을 사고 거기서 임대 수익을 내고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 지금 부채가 거의 한 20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음. 와, 20억이요?
<laughs> 네.
네.
경매나 공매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물건 자체를 싸게 사기 때문에 저희가 손해볼 수 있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음.
손해를 보지 않는 범위 내에서 물건을 취득을 하고 거기에 대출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 대출이 부실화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보이는 저 오피스텔입니다. 신화한일. 5층에 한 세대를 가지고 있고요. 저게 신탁 공매로 물건을 사서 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하고 현재는 지금 월세 세팅을 해놓은 그런 물건입니다.
네. 네.
나머지는 해운대 예안이라고 또 중동역 앞에 있는 오피스텔이 있는데 거기에 한 채가 더 있고요.
네. 네네.
나머지 16개는 마산 합포구의 고려타워라고 하는 건물에 16개가 있습니다.
아, 한 건물의 거를 16개를 가지고 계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를 고르는 기준 같은 게 있으세요?
저는 수익률이 가장 큰 기준이라고 보고요.
네네.
저는 임대사업을 주로 하고 싶은 사람이라서 수익률이 나오면 어디든지 물건을 살 수 있다라고 보고, 부가적인 기준이 있냐라고 보면 지하철이 가까운 역세권이면 제일 좋고요.
음. 아, 네네.
아무래도 세대가 100세대가 좀 넘어가면 관리가 용이하니 그 두 가지 기준을 지키면서 수익률이 나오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렇게 여러 개를 운영하시다 보면 뭐 어려운 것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
경매로 물건을 받고 잘 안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네.
정말 자기는 돈이 없어서 도저히 못 나가겠어. 나는 사실 전세 사기를 당해서 돈도 다 날렸어.
네.
이런 분이 있었는데 한 5개월 정도 협의를 하다가 적지 않은 금액을 드리고 내보내게 됐던 경우가 있었고요.
아, 네.
지금 세입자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 이분은 현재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교도소에 가 계세요.
아,
법적인 절차를 거치자고 하니 결국은 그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그분과 1차적으로 협상을 하기 위해서 교도소를 갔다 왔었어요. <laughs>
그분이 이제 갚을 의향은 있으셨나요?
제가 만나보니까 그래도 이 소송을 잘 해결을 해서 나와서 비용을 주고 정리를 하실 생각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 꼭 명도를 해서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기존에 살던 계신 분을 내보내야 또 인테리어를 하고 신규 세입자를 맞췄을 때 저희가 원하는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기존에 사시는 분들은 일단 다 나가셔야 되는 거죠.
아, 근데 그분들의 그 임대료를 높일 수도 있지 않나요?
보증금을 다 받아가실 수 있는 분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가면 저희랑 한테 협상을 할 때는 당연히 그런 사정들이 우선이 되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임대료를 적게 주려고 하겠죠. 근데 저희는 임대료를 적게 받으면 수익률이 또 안 나게 되는 구조고요.
네네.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해서 수익률을 높게 받는, 임대료를 높게 받는 게 저희 목적이다 보니 그런 그분의 사정과 저희가 원하는 사업의 방향은 안 맞는 거죠.
부동산이랑 쇼핑몰은 되게 성격이 다른 부업이잖아요.
네.
부업 선택의 뭐 기준이랄까, 뭐 대표님의 경험에 비춰서 뭐 부동산은 이런 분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쇼핑몰은 이런 분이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기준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쇼핑몰은 제가 생각할 때는 꾸준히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면은 좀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나는 시간을 꾸준히 들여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분이 하면 아무래도 훨씬 효과적일 건데, 매출이 일정 부분 넘어가면 사업으로서 인식과 그다음에 직원을 잘 관리하시는 분이 더 유리할 것 같고요. 임대업은 사실 크게 어떤 요건이 필요하진 않아요.
네네.
진입에 대한 심리적인 허들이 있다 뿐이지, 일단 한번 진입해 보면 아, 이거만한 게 없구나 라는 생각을 다들 하시게 됩니다.
아, 아, 음,
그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아빠 가난아빠를 읽어보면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로 구분을 해요.
네. 음,
근데 나쁜 부채는 뭐냐? 내가 좋은 차를 사고 싶어, 맛있는 거를 먹고 싶어, 나는 좋은 데 여행을 가고 싶어.
네. 네.
그러기 위해서 빌린 돈은 말 그대로 돈을 빌려서 당장 이자만 나가고 수입이 없는 그런 부채가 되는 거죠.
네네네.
근데 좋은 부채는 어떤 실물 자산을 샀다, 오피스텔 같은.
네. 네.
근데 거기서 수입을 발생시켜 준다.
음,
이거는 수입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자를 내고도 돈이 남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음, 음,
이거는 좋은 부채라는 거죠. 돈을 벌어다 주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부채의 성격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이거를 전체적으로 부채는 나빠라고 인식을 하는 거죠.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저희가 먼저 생각을 해야, 아, 내가 투자를 하기 위한 부채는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내 수익률을 증대시켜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돈에 대해서 저는 알아야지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는 거죠.
뭐, 인생에 좀 궁극적인 목표나 뭐 그런 게 있으세요?
저는 사실은 짧게 짧게 이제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먼저 세우거든요.
네.
올해만 제가 봤을 때는 임대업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이 임대를 좀 더 잘하고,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수익을 뭐 1억 5천 이상 남기고, 대량 등록을 통해서 매출을 10억을 만드는 게 일단 단기적인 목표고요.
음,
향후 10년 내에 지금 가지고 있는 임대를 하고 있는 게 18개지만 이걸 100개를 만들고 싶은 게 중장기 목표고요.
네.
저는 사실 그 100채를 가지고 안정된 주거를 위한 임대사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뭐 저도 수익이 되는 거고요.
음,
당연히 사람들도 거기서 좀 더 안정적으로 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 100채에 대한 제 비전, 뭐 이런 겁니다.
음.
<laughs>
혹시 투자나 부동산 관련해서 추천해 주실 만한 도서관 있으시다면 좀 추천해 주세요.
아, 네. 제가 도움이 될 만한 책들을 잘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무슨 일을 하시든지 포기하지 않고 지금 하시는 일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좋은 성과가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